전기기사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솔아카데미의 이승훈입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전기기사필기 CBT 시험 대비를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 것인지, 자, 회로이론이라는 과목을 어떤 방식으로 학습을 진행해야 되는지, 자, 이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잠시 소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회로이론 과목은요, 열세 개 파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중에서 열 문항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예, 출제가 되지 않는 파트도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걸 먼저 알고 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회로이론은 백 퍼센트 관, 어, 계산 문제로 예, 출제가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일단 여러분들 이 열세 개 파트에서 출제가 잘 되는 자, 부분을 한번 찾아보도록 합니다. 어, 도넛 다이어그램을 보시면, 아, 지금 딱 보이시죠? 칠 장 많이 나오고 있구나. 네. 그리고 육 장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대칭좌표법 팔 장, 비정현파 구 장. 네, 그리고 과도현상, 분포정수회로, 네, 사 단자도 어느 정도, 예, 출제가 잘 되고 있네요. 나머지 이제 이 단자를 보시면 삼 점 칠 퍼센트, 직류회로 삼 점 칠 퍼센트, 정현파 교류 이 점 이 퍼센트. 기본 교류회로나 교류전력 파트가 이제 교류편에 들어가는데, 어, 이 부분은 이제 내용이 상당히 좀, 어, 어렵고요. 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이 삼 장 내용을 공부하시면서 많이 좌절을 하는 그런 파트인데, 어, 이 두 개를 합치면 한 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요. 아, 시간 대비 우리가 효율적인 면으로 본다면, 어, 이 삼 장, 사 장은 여러분들 일단은 약간 배제를 해놓고 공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제가 회로 이론에서 출제가 많이 되는 그런 파트를 선생님 좀 골라주실 수 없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자, 선형회로망, 다산교류, 그 다음에 대칭좌표법, 비정현파, 사단자, 분포정수, 과도현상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콕 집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다 대비 사분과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어, 회로이론은 일단 선다 대비 사분과를 공부하자. 아, 이렇게 일단 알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여러분들 회로이론 과목은 거의 대부분 계산 문제 유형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열세 개 단, 열세 개 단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지만 열 문항만 출제가 되고 있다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목표로 하는 점수를 정해놓고 학습을 하셔야 되는데요. 여섯 문항이 목표 점수입니다. 열 개 중에서 여섯 개만 맞추자 이렇게 공부하신다면 이미 제가 선다 대비 사분과, 자, 여기에서는 여섯 문제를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문항이 출제가 됩니다.
네, 너무 어렵게 하지 않으셔도 괜찮다. 자, 그렇다고 해서 <laughs> 나머지 부분을 완전히 손 놓고 하지 마라 이런 얘기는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이해가 되는 문제들 위주로만 공부를 하시길 바란다. 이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어려운 그런 내용까지 공부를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시간도 많이 걸리고, 예, 전략상 굉장히 불리한 어, 그런 어, 계획이기 때문에 어, 일단 여러분들 선다 대비 사분과 요 정도 내용 여러분들 어, 공부는 어, 집중적으로 하시되 나머지 파트는 여러분들이 이해가 될 수 있는 내용들 위주로 학습을 진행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과목을 이해하셨다면 이제 공략 방법을 잠깐 설명해 드릴 텐데요. 자, 회로 이론은 열세 개 단원 중 출제가 집중되는 단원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죠? 자, 집중적으로 우리가 무엇을 공부해야 되겠는가? 자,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죠? 선형회로망 다상교류, 대칭좌표법, 비정현파, 사단자망 분포정수 회로, 과도현상, 선다 대비 사분과를 집중하시라는 말씀 다시 재차 반복해서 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에, 공략 방법을 이해하신 다음에 그럼 뭘 봐야 되느냐? <laughs> 아, 이게 중요하겠죠. 자, 핵심 내용을 보시면요. 선형회로망에서는요, 중첩의 원리, 그 다음에 대분한의 정리, 정말 잘 나옵니다. 대분한의 정리, 밀만의 정리, 밀만의 공식이죠. 어, 출제 잘 되고 있어요. 자, 요 내용은 여러분들 반드시 보고 가셔야 됩니다. 자, 다상교류가 나오면 다상교류, 여기서 우리가 Y결선, 그 다음에 델타결선, 여기에서는 선전류와 소비전력에 관련된 문제. 자, 한 가지 빠뜨리면 안 되는 부분이 있죠. 예, V결선. 예, 왜 V결선을 여기서 빼놨냐면은 이 V결선은요, 여러분들 전력공학에서도 출제가 되고 전기기계에서도 나오고 회로이론에서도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빼놨는데 이제 우리가 V결선도 반드시 보고 가셔야 됩니다. 자, 다상교류에서는 Y결선과 델타결선의 선전류 소비전력 관계를 꼭 기억을 하고 가셔야 됩니다. 자, 대칭좌표법에서는 우리가 대칭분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세 가지, 영상분, 정상분, 역상분, 공식과 계산 문제까지 모두 보셔야 됩니다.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 하나도 빠뜨리지 마시고 다 잡고 가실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가 어렵지 않아요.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들로 나오기 때문에 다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비정현파에서는요. 자, 실효값 계산, 소비전력 계산, 외형률 계산 문제가 집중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마 어, 이미 공부를 하신 분들은 아, 비정현파, 실효값, 소비전력, 외형률 계산 문제가 잘 나온다 알고 계실 거라고 봐요. 자, 지금 모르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집중해 줘야 되는 부분이고요. 사단자망에서는 사단자 정수 F 파라미터라고 합니다. 네, 그 다음에 Z 파라미터, 임피던스 파라미터라고 하죠. Y 파라미터, 어드미턴스 파라미터, 그리고 영상 파라미터라고 해서 영상 전달 정수와 영상 임피던스에 관련된 문제를 다 풀어보셔야 됩니다. 사단자망 출제 꼭 나오도록 돼 있습니다.
자, 분포정수회로에서는요, 무손실 선로와 무해형 선로의 특성값 계산에 대해서 반드시 봐주셔야 됩니다. 자, 이 부분은 계산 문제가 아닌 설명 문제로도 출제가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꼭 봐주시고요. 자, 무손실과 무해형이 아닌 일반, 어, 장거리 송전선로의 분포정수 회로 특성값에 대해서도 특성 임피던스, 전파 정수, 전파 속도에 관련된 기본 공식 예, 반드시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과도 현상인데, 자, 알엘 과도 현상과 알씨, 그 다음에 엘씨, 알엘씨 과도 현상에 대한 이 과도 전류, 그리고 시정수, 알엘씨 과도 현상에서는요, 진동 특성에 대한 내용도 출제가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summary를 해 주시고요. 자, 회로이론 공부하면서 핵심 내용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공부한다면 이건 말도 안 되는 사항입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이 이미 지피지기면 백전 불패라고 했습니다. 어, 시험 공부하는 건요, 전쟁하는 거하고 똑같아. 물론 자기와의 싸움이지만 우리가 시험 문제 출제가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를 모르고 공부한다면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래서 회로이론 과목 핵심적인 내용이 어떤 내용이 출제가 되고 있다는 거 이렇게 미리 알고 여러분들이 진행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봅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전기기사 필기시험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 CBT 시험에 합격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